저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은 롤을 안 하는 사람도 알고 있는 이름 우디르. 그렇지만 롤 안에서 거의 본 적은 없는 우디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걸로 유명하지? 이 새끼 태세전환 우디르네 할 때 그 우디르. 이 친구는 놀랍게도 초반에 스킬 궁까지 다 찍을 수 있고요. 저도 롤을 정말 오래 했지만 얘를 해본 적이 거의 없어가지고 E로 다가간 다음에 Q로 개 때리는 건가? 가자! 럭스가 어떻게 되는 좀 해줘야 되는데. 아이고, 이거 와드네. 우후! 일로와요! 까비. 빠져요. 야, 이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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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후! 나이스! 잘 잡아줬다잉. 오, 센데. 우후! 한 번 더. 그 다음에 Q로 겁나 때려주고, 그 다음에 E로 한 번 더 기절. 네, Q로 때려주고. 오, 나이스! 그 다음에 그브까지. 그 다음에 W로 보호막. 나이스! <laughs> 좋았다. 야, 좋은데 우디르? 오케이, 도망가 줍시다. 이렇게 하는 거 맞겠지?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네, 얘는 아직까지도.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 말파이트 도움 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유후! 개빠르네. 갑니다. 오케이, 많이 뺐어. 오케이, 많이 뺐어. 아프게 했어, 쟤. 호호! 어씨, 이제 시켰는데. 아유 씨, 아쉬워라. 아유, 스킬 남아있었네. 잠깐만. 아! 이거 내가 좀 오버했다. 아, 미안하다. 아, 쏘리. <laughs> 안 잘생겼을 것 같은데 이제 곧 잘생겨짐.
뭐지?
오, 나이스. 야, 에코가 잘해주는데요? 아닌데? 내가 더 잘하는데?
어?
죄송합니다. 우디를 한번 성대모사 해봤어요. 오야, 좋았다. 어, 나이스!
존나 뛰어. 개 뛰어. <laughs> 개 뛰어. 겁나 뛰어. 겁나 뛰어. 나이스. 이속 빨라지니까.
뭐지?
아! 아! 이럴 수가! 야, 그브 드래곤 잘 먹네. 아, 저거 잡을 수 있는데. 아, 나 해보. 개 뛰어, 개 뛰어, 개 뛰어, 개 뛰어.
어?
잘하네, 상대가. 상대가 좀 까리하네? 일로와. 오, 저걸 피해. 아씨. 쟤 다 이속이 빨라. 얘 느려지게 하고, 애쉬는 그부도 느려지게 하고, 말파도 느려지게 하면서 자긴 빨라지고. 여기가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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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오! 겁나 빠르게 달려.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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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잡을 수 있나? 아, 까비. 야, 그래도 잘 싸웠다, 이번에. 이번에 잘 싸웠어. 어떻게 싸운 건지 모르겠지만 잘 싸웠어. 오케이. 뭔지 알겠어. 우직하게 해야 돼. 얘는 한 번 들어간 이상 싸워야 되는 것 같아. 오케이. 존나 튀어. 그 다음에 존나 다시 뛰어가. 기절시켜. 그 존나 튀어. 그 다음에 존나 다시 뛰어갈 듯 말 듯 하면서 다시 뛰어가. 때려. 아하! 나이스! <laughs> 베인님 드세요. 저는 양보하는 착한 우디르. 내가 먹을까 그냥? 내가 먹을게요. 아, 안 먹을게요. 안 먹을게요. 예. 뭐 드세요. 예. 자, 이거 잡아. 아, 저걸 못 잡냐? 잡았어? 나이스. 이거 겁나 때리고 한 번 더.
아! 아, 우직하게 잘 때렸는데. 와, 아, 뭔가 알 것 같아. 좋은 것 같아, 얘. 우직하게 계속 때려. 근데 방금은 나 혼자 들어가서 그렇지. 와우, 에코님 나이스. 이야, 우리 팀 잘하네. 우리 팀 뭐함? 존나 뛰어. <laughs> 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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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존나 뛰어. 어. 아! 럭스 뭐야, 고수임? 우리 팀 뭐함? 아니 우리 팀 뭐하냐고. 왜 무리했냐고 여기서. 아, 나 정말 드래곤 먹었어야 되는데. 와, 뭐야, 부시는 거 속도 뭐야. 럭스 일로와. 난 너만 보인다 말이야. 나이스. 너도 보인다 말이야. 나이스. 아, 좋아요. 이거 그냥 팀원들이 <laughs> 잘하는 것 같은데. 아니야, 내가 잘했는데? 아, 근데 이렇게 말하면 또 불편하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 팀원들이 잘해주긴 했어. 내가 초반에 잘한 것 같은데? 응, 너 나 못 죽이잖아. 거북이 하면 돼. Nice! GG! 우디르 해봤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태세 전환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딜랑 한번 봐볼까? 이건 거의 손가락질을 하는 모양이 되지 않았나. 그래도 내가 딜랑 3등이다. 나쁘지 않다. 자, 그럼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
Code, code, 2, 3, 4, code, code, 2, 3, 4, yes, sir. 2, 3, 4, duty.